안녕하세요, 놀자해인입니다. 저는 보기에는 말술 마실 것 같고 건강해 보이지만 술도 못 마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부실한 해인이에요. 하하하. 오늘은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자에 해당되는 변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자들은 죽을 때까지 다이어트 고민한다고 하잖아요. 저 역시 평생이 다이어트와 전쟁 중이랍니다. 문제는 운동은 하지 않고 다이어트 식품에 의존을 많이 해서 장 환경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어렸을 때는 변비가 없었는데 나이가 점점 들어감에 따라 부분적인 변비가 생기기 시작하더니 이젠 만성변비로 변해가고 있답니다. 그래서 좋다는 유산균도 꼭 챙겨 먹고 때에 따라 추가로 차전자피에 의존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장환경에 참 좋은 참발효 낫또균 신바이오틱스를 알게 되었어요. 청국장이나 낫또 좋은 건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그러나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집에선 잘 안 먹게 되죠. 그런데 한국 발효에서 우리가 쉽게 먹기 좋게 분말 형태로 만들어주셨네요. 낫또균 신바이오틱스는 위산에 죽지 않는 낫또균 프로바이오틱스와 유산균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와 식이섬유로 주성분을 구성하여 장환경에 시너지 효과를 주도록 만들어주셨습니다. 물에 타서 하루에 한 번 마시는데요. 맛은 숭늉 같은 청국장 맛이 납니다. 저는 권장량에 따라 식후에 열흘간 마셨습니다. 첫날에는 별 반응이 없었어요. 둘째 날은 살짝 뭔가 달라지는구나를 느꼈죠. 셋째 날에는 평소보다 부드럽게 볼일을 봤어요. 넷째 날 이후부터는 장이 편안해진 기분이 들었고요. 다섯째 날 이후부턴 볼일 보는 틈이 조금씩 당겨짐을 느꼈어요. 보통 이, 삼 일에 한 번 볼일을 보는 편이었는데 그 간격이 당겨지고 볼일 볼 때 힘들었던 부분이 많이 감소되었어요. 지금도 꾸준히 매일 한 번씩 타서 마시고 있어요. 무엇보다 믿음이 갔었던 부분은 국산콩으로 화학적 부형제를 전혀 첨가시키지 않고 발효시켜 만든 부분이 믿음이 갔어요. 그리고 낫또균은 식물 씨앗과 같은 포자 형태로 위산에도 죽지 않고 장까지 살아서 간대요. 나이가 들수록 수십 년 동안 이어온 생활습관으로 사람마다 독립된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사람마다 장내 미생물 생태계가 모두 다릅니다. 그러므로 내게 맞는 제품을 찾기까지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와 식이섬유는 사람 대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 세 가지 복합성분의 황금 비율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만족도 조사를 했을 때 칠십오 퍼센트가 만족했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운 결과입니다. 때문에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장이 건강하기를 바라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장이 건강하지 못하면 만병의 근원이 된답니다. 다시 한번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자를 강조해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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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속 시원하게 뚫어 뻥 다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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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맛은 청국장 더하기 미숫가루 천국? 오늘이 이틀째 먹는 날입니다.
뚫어주세요. 속 시원히 뚫어주세요.